자, 스타크래프트 자존심 SONIC TV 함께하고 있습니다. 일월 팔일 픽스가 후원하는 종족 최강전 일 일차 테란 대 저그인데 박성균이 이 킬을 하고 있어요. 저그 입장에서는 자존심 상합니다. 진저경능선 경기 가보도록 하죠.
She lives in a fairy tale, somewhere too far for us to find. Forgotten the taste and smell of a world that she's left behind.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은 열한 시 노란색 테란이 어, 박성균 선수고요. 그리고 김명운 선수는 한 시입니다.
네, 오늘 테란 선봉으로 나와서 박성균 선수가 거의 지금 기세로 보면 올킬할 기세거든요.
아이, 그럼요.
자, 저그 이대로 무너지겠습니까?
무너지면 안 돼요.
에, 지난 스타리그의 우승자가 다 저그인데, 물론 박준오 선수가 있습니다만, 자, 그래도 그런 저그의 자존심을, 원래 저테전이 또 명승부가 많이 나옵니다.
예. 그렇죠. 아이, 그럼 저태전이 저는 가장 재밌거든요. 아니, 갑자기 말씀, 아니, 왜? 아니, 김태희 선생님. 아니,
아니 뭐 프로토스 저그전도 재밌고, 예, 프로토스 테란전도 재밌고.
아, 그렇죠. 예, 아니, 제가 갑자기 말하니까 갑자기 김태희 선생님이 그러시면 오해하실 수 있잖아요. 아, 제가 저태전이라고 했는데 뭐 이상한 거 없잖아요.
네, 소닉 살절았네요.
예.
아주 그 푸짐하게, 예, 별풍선을 쏘고 계십니다.
아, 소닉 살쪄라는 명사 한 개 한 개씩 감사합니다. 저분의 그, 저보고 살찌라는 의미는 뭘까요? 좀 더 토실토실해지면 잡아먹을 생각인가요?
이걸, 예.
양현차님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양현차님이다가 저희 부장님이에요.
아, 그래요?
예.
<laughs>
자, 어쨌든 뭐, 그, 박성균 선수와 김명운 선수인데, 김명운 선수라면은, 그래도, 예.
자, 지금 오늘 경기에서는 어쨌든 저그들이 약간 아쉽게 무너지는 이유가 하이브 운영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본인들이 원하는 만큼의 플레이가 안 나와주고 있기 때문이죠.
음, 네. 아, 맞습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그런 하이브 운영이라든가 뒷심이 강한 게 김명운 선수입니다.
아, 가, 강해요.
예, 그런 의미에서 김명운 선수에게 한번 기대를 해볼 만하죠.
자, 그렇죠. 김명운 선수 무난하게 십도는 앞마당으로 시작을 하고 있고, overlord 서치 좋은데 에스씨브이도 마찬가지로 한시로 갑니다. 가로 방향. 자, 서로 이렇게 보고 시작하면 사실 테란 입장에서는 더 좋은 거거든요. 짜증나게 할 수 있잖아요, 에스씨브이로.
네.
자, 정찰도 좋은. 아, 소닉 살 빠져서 용서 한 개, 소닉 와코 몽구님, 예, 스티커 다섯 개, 에이비님 초콜 다섯 개, 소닉 드림님 별풍선 한 개씩. 아유, 감사합니다. 자, 김태형 허니잼님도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
자, 오늘 뭐 박성균 선수가 이렇게 그 이 승 이어서 지금 뭐 삼 연승 도전인데 분위기 좋은 게 보면 어떻게 보면 저런 정찰이 있기 때문에, 예, 밑그림을 잘 그리고 있는 거죠.
네. 아이, 그럼요. 예, 진짜 정찰의 중요성 뭐 매번 경기마다 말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자, 근데 이번에는 김명운 선수가 two hatchery 플레이예요.
아, two hatchery 뭔가 다른 박성균을 잡기 위해서는 다른 방안이 필요하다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전체적으로 좀 그 후반 운영하는 플레이가 저그들이 막히다 보니까 거기에 뭐 박성균 선수가 대응이 좋기도 하고요.
네, 그럼요.
자,
자, 과연 빠른 앞마당 체제에 one barrack 더블을 겨냥해서 김명운 선수는 다른 저그와 좀 다르게 어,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네. 음, 음, 그렇죠. 자, 에스씨브이 또 본진에 들어와서 자, 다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테란, 예. 이러면서 아마도 박성균 선수 이 승까지 했기 때문에 오늘 all kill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모르는 거예요.
아, 그럼요. 예, 충분히 가능성 있죠.
two hatchery lair를 선택했다라는 거는 그만큼의 뭐 에스씨브이 있기 때문에 spire가 무난하게 올라갈 것 같긴 한데, 예, two hatchery mutalisk 컨트롤 신중하고 잘해야 되거든요, 진짜.
네. 뭐 요즘 잘 나오진 않지만 이게 다들 뮤탈 쓸 거라고 테란들 예상하고 대응하는 걸 노려서 오히려 정면으로 저글링 놓고도 나오기도 하거든요, 가끔.
네. 아, 그렇죠. 에스씨브이 잡히면 빨리.
네.
자, 어쨌든 뭐
네.
<laughs> 소닉 윤님께서 스티커 한 개, 소닉 얼굴님, 소닉 똥님, 아, 뭐 자꾸 이상한 거야.
<laughs>
아, 내 닉네임 이상한 거만 있어요. 왜? 인터셉터 팔 호님 별풍선 여덟 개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네.
<laughs> 아니 진짜 말을 말을 하기 힘든 닉네임으로 쏘지 마요. <laughs> 아 진짜. <laughs> 자, 어쨌든.
소닉의 외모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아, 그러니까요.
네.
아니 왜 남자분들이 제 외모에 왜 이렇게 관심이 많죠? 양념장입니다. 소닉 살쪄라.
소니 살쪄란 님은 계속 쏘시네요.
네.
살찌라고.
아, 그럼요. 살찌라고 진짜 저거 계속 쏘시는 것 같습니다.
저,
아, 이거 허용 안 하죠. 바로 땡 건데 보여준 저글링 수가 너무 많아요.
아, 일단 발업됐어요.
예, 너무 많습니다. 이거 보여준 거는.
네, 그래도 어찌됐든 박성균 선수 입장에서 봐도, 예, 저글링의 어떤 투자라든가 발업 부분을 확인했기 때문에 눈으로, 예, 지금 심시티를 통해서 일꾼 잘 세워놨고요.
네. 그렇죠. 자, 어쨌든 spire 올라가고 있는데 저글링도 올라옵니다. 올라와요, 지금.
아, 이게 뭐 어찌됐든 노출만 좀 안 됐으면 그래도 마린 숫자를 줄일 수 있는 타이밍이긴 한데, 어, 뭐 정찰됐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힘들 것 같고, 보시다시피 저그는 거의 반 올인 형태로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자.
가난하게 two hatchery에 공격적인 mutalisk를 쓰겠다는 건데, 이런 경기들은 나올, 나왔을 때, 예, mutalisk가 이득 보느냐 마느냐 큰 결과를 불러왔죠.
자. 아, 그럼요. 최근에도 이런 경기들이 많이 나왔었고, 뮤탈의 중요성.
네.
사실 뮤탈을 써서 여기서 이득을 많이 봐야 돼요.
근데 이게 김명운 선수의 장점이 뭐냐면, 어, 보통 저그들이 모 아니면 도잖아요.
예. 그럼요.
그러니까 뭐 아예 공격적으로 two hatchery 플레이 하던가 하던가 아니면 하이브 운영인데, 이 선수는 two hatchery 플레이 하는데 유연하게 하이브로 간다던가, 그러니까 이런 식의 운영이 장점이라서 지금도 보시면 일단 mutalisk를 통해서 어, two hatchery 플레이긴 하지만 거기에 완전히 올인했다라고 보긴 힘들죠.
예, 그렇죠. 다시 멀티가 있으니까요.
예. 그러니까 뮤탈은 거의 피해를 주는 공격적인 형태이긴 하나 올인은 아니다.
네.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뮤탈로 피해를 주고 시작하면 다시 멀티가 더 힘을 받겠죠.
그렇습니다.
자, 김명운. 자, 방어를 하기 시작하는 박성균 터렛까지 깔리기 시작하면서 마린들 나옵니다.
자, 뮤탈 이제 자 바로 가거든요 지금. 소닉 빠져라, 소닉 살쪄라. 뭐 별풍선 한 개씩 한 개씩 정말 많은 분들이 싸주고 계시고 계신데 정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자, 뮤탈리스크 왔어요.
이게 아마 이런 의도를 박성균 선수가 알 수 있느냐 여부는
네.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다섯 시 쪽에 대한 멀티를 눈으로 보는 게 가장 확실하겠지만 뮤탈리스크의 어떤 생산 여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뮤탈리스크에 정말 힘을 바짝 실었는지, 그래야 이 터렛이라든가 이런 걸 뮤탈리스크의 숫자에 맞춰서 너무 과도하게 또 수비를 한다든가 이러면 테란이 손해보잖아요.
네. 네네. 아, 그렇죠. 마린들이 지금 자 나와 있는데 저글링과 뮤탈이 조금 잡힐 수 있어요.
자, 벙커가 있기 때문에 이거 뭐 무리고요.
예.
일단 진영을 활용, 활용해서 예, 괴롭혀주고 있긴 합니다.
자,
근데 절대 무리하겠다는 의도는 안 보여요. 드론 뽑고 있거든요, 또.
음, 아, 그렇죠. 김명운 선수도 무리하면 안 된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지금. 무리할 필요도 없고 테란한테 오히려 타이밍만 줄 수 있어요.
예.
만약에 무리하면은.
어, 후, 후, 아, 발음이 안 되는군요. 훌, 훌활, 훌.
네, 말씀하셔도 됩니다. 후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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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라임님께서 별풍선 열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예. <laughs> 참, 아니 저희 읽기 힘들게 그렇게 쏴주셔도 감사합니다.
네. 아, 그럼요.
자, 어쨌든 뭐 뮤탈리스크들이 이득 볼 수 있는 것만 조금 조금씩 이득을 챙기고 있는 김명운
저 터렛은 좀 안 지어도 될 것 같은데, 일단 박성균 선수가 좀 과하게 지었다라는 느낌은 있거든요.
더 많이 짓고 있어요. 야,
생각보다. 이렇게 되면 지금 김명운 선수는 음, 좀 운영인 것 같은데,
네. 음, 그렇죠.
보시면 뮤탈리스크 안 많아요.
김명운 선수가 잘하는 게 뭐냐면 저번 프로토스전에도 굉장히 그 어, 이런 식으로 뭔가 할 것처럼 하면서 예, 캐논을 유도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니까 심리전을 너무 잘 쓰는 건데, 어떻게 보면 현재 분위기 자체는 김명운 선, 물론 저 터렛이, 터렛이 많으면 뭐 뮤탈리스크 안 휘둘리고 수비하는데 좋게 합니다만, 결과적으로 저게 이제 병력을 뽑는 게 조금 늦어지는 것도 영향을 주고, 에, 또는 이제 테크라든가 이런 부분이 좀 늦어져서 길게 바라보면 테란의 어떤 타이밍 진출이 좀 늦어지거든요.
와, 예. 네. 아, 그렇죠. 네. 음, 맞습니다. 네. 아,
자, 그거 생각해 본다면 지금 김명운 선수의 저 지능적인 플레이가 현재는 통하고 있다.
그렇죠.
이렇게 해석해야 됩니다.
박성균 선수도 뭔가 이상하다 생각했을 거예요. 터렛을 가득 지어놨는데 뮤탈이 안 와요. 아, 이 뭐지?
네.
어, 그러면 드론을 뽑고 있다라는 거 이런 생각 할 수밖에 없거든요, 박성균. 그러니까 마린들 나옵니다.
자, 이제는 눈치챘다라고 했, 챘는데 문제는 지금쯤 나와서 어디 압박하려고 그러면 러커가 이제 나온다는 거거든요.
나와요, 우선. 야, 박성균, 아, 김명운 정말 지능적이네요.
네.
예.
그러니까 이런, 이런 플레이를 워낙 잘해서, 자, 보시면 터렛의 어떤 과도한 투자가 결국 테란의 테크가 지금 많이 늦었거든요.
뭐, 예. 아, 그렇죠. lurker들 있어요. 스캔 없는데 박성균!
아, 대박입니다.
박성균 무리해요, 이런 거는.
대박입니다. 이거 완전히 속았어요. 오늘 전체적으로 완벽한 플레이를 보여줬던 박성균 선수인데 확실히 운영이 좋은 김명운 선수가 지능적인 심리전을 거니까 일단 현재 분위기는 박성균 선수가 걸려들었거든요.
에 정말 지능적이었어요. 네. 물론 뭐 중후반으로 넘어가기 전까지 김현수 더 괴롭혀. 아, 이거는 미스 미스 아 이런 거.
어, 어 이거 보세요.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얼마나 <laughs> 이게 독사테란인데 후반 운영이 좋은 박성균인데 지금 흔들리고 있는 게 눈에 보이잖아요.
네. 아, 그렇죠.
이거는 정말 김명운 선수 다 필요 없어요.
예.
제가 볼 때는 저그 가운데 저그가 원래는 그 어떤 유닛의 조합 자체는 유연하지만 전략 자체의 구성은 굉장히 딱딱한 종족이에요.
맞습니다. 예. 아, 그렇죠. 독사 박성균.
예, 이게 상대적으로 저그가 그게 힘든데 전략이라는 걸 거는 게 저그가 힘들거든요.
정말 힘들죠.
근데 그 심리전을 이렇게 잘 활용한다는 것 자체가 와, 역시 김명운이다.
음.
이거 잘 쓰는 사람은 김명운 선수밖에 없어요.
맞습니다. 김명운 선수 저그를 진짜 테란처럼 쓰는 선수고, 김명운 선수 그 박사, 그 독사 박성균 아니겠습니까?
네. 와, 또 안 맞았어요.
네. 안 맞고 빼죠. 언덕을 이용한 플레이 좋습니다, 지금.
어, 이런 식으로 시간 끌면 이제 이후에 defiler가 나오기 때문에 아니 two hatchery 플레이를 하는데 와,
네, 나오죠. 야, 크레스파이어까지 준비되고 있고, 어, 독사가 가장 무서운 그, 어, 존재가 뭔지 아십니까? 김태희 설님?
뭐 독사요?
네.
독사의 가장 위험한 존재는 저기 저기 그거죠.
어떤 거죠?
어,
자, mutalisk 컨트롤 해주고 있고요.
일단 요거 요전투 보고 자,
예, 예. 자, <laughs> 자, lurker 언덕 다시 한번 활용하는데요, 지금. 자, 마린들. 야, lurker 컨트롤.
와, 이게 진짜
와, 기가 막힙니다, 김명운.
아, 전투를 저 언덕 지형에서
저글링도 없이.
저 치밀한 <laughs> 이거 저 저런 전투 교전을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와, 환상적이네요.
야, 예. 정말 이게 저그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이게 사실 굉장히 무리했다 싶을 정도로 여기서 완패를 당했으면 후속병력 합류하면서 defiler가 있어도 굉장히 어려운 전투를 해야 되는데 와,
예. 야, 가디언 준비하고 있는 김명운 지능적이에요.
예.
상대방에게 터렛을 강요시켰고, 터렛 때문에 타이밍이 조금 늦게 오는 걸 lurker로 막아내고.
자, 어쨌든 지금으로서는 김, 박성균 선수는 계속 몰아쳐서 상대가 유연하게 계속 자원을 짜내게끔 만들어야 되거든요.
예. 네. 아, 그렇죠. 마린들 내려오는데 lurker 두 마리는 빼야죠.
여기는 이제 defiler로 버텨야 돼요.
자, 빼는데, 아, 늦었어요.
예.
빼는 게 조금. 하지만 막을 수는 있어요. defiler 있...
자, defiler, defiler 나왔어. 와, 기가 막히네요, 진짜.
와, 이러면서 가디언으로 압박 준비 갑니다.
와, 소름 끼치는 저그의 운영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김명운 선수가.
야, 내가 저그다라는 김명운이 보여주고 있어요.
와, 이 대 영으로 종족 최강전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 테란에게 저그의 자존심을 김명운 선수가
네. 그렇죠. 야, 이러면 다크서클 럴커.
화려한 운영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김명운.
그렇죠. 마린과 탱크 쫓아내고 앞마당은 초토화입니다.
예. 내가 내가 독사는 어떻게 잡는지, 내가 바로 땅꾼이다.
네. 예. 땅, 아, 땅꾼이 독사 잘 잡습니까?
어, 당연하죠. 뱀 잡는 사람인데.
아. <laughs> 아니, 아니, 맞습니다.
아닌, 아닌가요?
아, 땅꾼 좋습니다. 예, 오늘 땅꾼 김명운 하면 되겠네요.
땅꾼 저그!
예. 자, 근데 뭔가 포스가 없어 보여요. 이상하게. 땅꾼 저그 김명운.
자,
<laughs> 자, 어쨌든 밀어내고 있어요, 지금. 이러면서 멀티 뭐 준비하고.
아, 이, 아, 이게 정말 여러분 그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그 아슬아슬하게 뭔가 전환되는 이런 느낌 없, 있지 않습니까?
아하! 예.
지금 김명운 선수의 플레이가 아슬아슬한데 정말 전환이 잘 돼요.
맞습니다.
예, 그 어떤 위기들을 정말 다이나믹하게 전환을 시키고 있어요.
그렇죠. 이게 진짜 하나하나씩.
예, 가장 가장 긴장스러 긴장되는 저그의 어떤 유연함을.
예. 야. 예.
아, 김명운 선수 이거 경기력이 와, two hatchery 플레이네. 그러니까 김명운 선수랑 상대하면 확실함, 확단하면 안 돼요.
네.
이서 아, two hatchery네?
맞습니다.
오케이, 올인이지? 나 터렛 왕창. 이거 아니에요, 이 선수는.
그렇죠. 지금의 스타 브루드워는 이제 정석적인 빌드대로 짜여진 게 아니라 순간순간의 그런 선택 자체가 굉장히 고수들과의 대결에서는 이런 게 중요한 요소가 되죠.
예. 근데 저그는 이 유연함을 가지기가, 빌드의 유연함 가지기가 정말 어려운 종족인데, 예, 어렵기 때문에 사실 고정되어 있는 거거든요.
어려워요. 어려워.
투햇, 쓰리, 쓰리 hatchery, 뭐 오햇.
네. 맞습니다. 예.